자, 안녕하세요. jingonggong입니다. 제가 그동안 마음 공부를 많이 해봤는데 뭐 한 몇 달 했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가 하나 정한 게 있어요. 화두. 나의 화두를 정했습니다. 화두가 뭐냐면 마음 내지 마라는 거예요. 나의 화두는 마음 내지 마라. 마음 내지 마라. 마음 내지 마라. 자, 나의 화두는 마음 내지 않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마음을 내지 않을 수 있냐? 자, 그럼 왜 이런 화두를 정했느냐? 제가 나이가 지금 오십아홉인데 내일, 내일 모레 육십인데 인생을 살아보면서 쭉 긴 인생을 살아보면서 내가 가난하게 되는 원인, 내가 별로 성공하지 못한 원인은 백 퍼센트는 뭐냐, 마음을 냈기 때문이야. 어떤 화를 내고 싸우고 어떤 결정적인 순간 인간관계를 깨버리고 그럴 때 내가, 내, 내가 참지 못하고 내 성질을 부리고 마음을 막 화, 터져나왔기 때문에 결국 화를 내서 그래 망한 거예요, 내 인생은. 그 화를 낸 거는 뭐냐, 내 마음이 나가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나머지 인생은 절대 이제 화를 내지 않고 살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어서. 그럼 화를 내지 않으면 마음이 나, 어떻게 된다. 내가 공부를 쭉 해보니까 이래요. 우리 사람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거 생각이란 게 있고 생각, 마음이란 게 있어요. 마음. 내가 보면 이 생각은 수시로 막 일어나, 일어났다 죽었다 일어났다 죽었다 일어났다 이래요. 근데 이 마음은 뭐냐, 마음은, 음, 이 생각을 보고 있어요. 아예 화가 났구나, 뭐 지금 보고 있는데 이 마음은 항상 이 안에 있어요. 근데 바깥으로 튀어나가기도 하죠. 이렇게 나가면. 근데 이 마음은 행동권이 있어. 결정권이 있고 몸을 움직일 수 있어요. 근데 생각은 몸을 움직이지를 못해. 그래서 중요한 건 이 생각에 마음을 데리고 나가는 날 사고가 터져요. 이 생각은 희노애락, 특히 흥분되고 화를 내고 그런 감정적인 동물이에요. 화를 냈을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되죠. 이 생각이 화를 냈을 때. 자, 그러면 이 화를 낸 이 생각한테 끌려 미혹당하지 않으면, 끌려당하지 않으면, 이 마음이 끌려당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얘가 깨어있어야 되니까, 얘가. 스물네 시간 얘가 깨어있다면, 스물네 시간 얘가 깨어있다면 얘인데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깨, 그래서 참선을 하고 음악을 듣고 마음의 평화를 가지려고 노력하고 항상 마음 내지 마라 이렇게 항상 노력하고 깨어있는 거예요. 깨어있으려고 무지하게 노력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게 바로 노력, 깨어있어야 이게 첫 번째 노력. 그럼 두 번째는 뭐냐? 자, 이, 아무리 깨어있어도 이 마음에 일이 너무 많이 생기면 안 돼. 이 마음이. 이 마음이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안 되니까 이 마음이 많이 안 생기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하라. 주위를 깨끗하게 정리하라. 일을 많이 만들죠. 나이가 들었죠. 일을 많이, 주위를 항상 편안하고 깨끗하게 만들어. 주위에 일이 생기면 이 마음은 흥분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막 이상하게 막 누가 나를 사기, 사기친 것 같고 괜히 일이 많아서 몸이 막 피곤해지고 막 그런 게 주위에 일이 생기지 않게 하라. 그래서 항상 주위에 새로운 일을 만들어 주위를 고요하게 평안하게 유지하라. 이게 그럼 이게 많이 안 생겨요, 마음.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또 하나 있어. 어쩔 수 없이 주위에 일이 생겨. 그럴 때는 어떡하냐. 어쩔 수 없이 일이 생겨. 그럼 평소에 이 마음 관리를 항상 깨어있고 마음 관리를 열심히 하기 때문에 이게 생겨서 어쩔 수 없이 일이 생겨. 이게 막 흥분되고 막 이래도 얘가 얘를 끌고 나가지 못하는 거야. 평소에 단련을 많이 하는 거야. 그게 굉장히 중요해. 평소에 단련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마음 내지 마라. 마음 내지 마라. 자, 이 마음이 안 내게 내가 하기 위해서는, 자, 내가 강, 정말 중요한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생각, 생각은 희노애락이 되면 얘가 얘를 막 끌고 다녀, 이렇게. 미혹되고 순간적으로 팍 폭발하기도 확 끌려는데 얘한테 끌려다녀서 얘가, 이 마음이 얘들이 잡혀나가지만 항상 깨어있으라. 수련하고 연구하고 노력해서 항상 깨어있으라는 거야. 깨어있으면 된다는 거야. 깨어있으면. 에, 우리 지나온 인생에 돌이켜보면 이 마음, 이 생각이 흥분이 확 튀어 이 마음을 끌고 나가가지고 수없이 많은 사고를 치는 거야. 인간관계를 깨지고 남을 욕하고 막 가족관계 깨지고 이런 거야. 마누라를 가슴 아프게 하고. 그래서 어, 가족 간의 관계가 무너진 거야. 특히 술이 문제지. 술을 먹을 때는 더 심해져. 술을 먹을 때는 거의 사람이 감정적으로 되기 때문에 술, 얘가 순식간에 얘가 얘를 끌고 다닌다. 그래서 막 사고를 친다. 그래서 술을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술도 끊고 이랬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결정적인 순간, 요번에도 그랬잖아요. 뭐야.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있어갖고 막 흥분하다가 담에서 뛰어내가 다리가 깨져갖고 기부스를 몇 개월 하고 이렇게 힘들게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항상 어, 내가 내 마음 상태를 편안하게, 내 몸 상태를 조용히 편안하게 가져가냐. 그리고 오늘 제가 이거 액취증 수술한 것도 뭐냐면, 여름 되면 젊은 사람들 많이 접다 그러면 계속 내 몸에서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나면 그게 이제 어떤 내 스스로의 내 마음이 흥분하는 거거든요. 내 생각이 계속, 아, 내가 저 사람한테 생각이 계속 일어나게 만다. 저 사람한테 냄새가 나서 저 사람을 불편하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자꾸 생각이 나게 한다. 생각나게 하면 내가 초조해지고 얘가 얘를 데리고 다니면 내가 마음이 나가고 마음이 나가서 어느 날 막 폭발할 수도 있고, 에이, 왜 이래 부정적인 마음이 들어갈 수도 있고, 얘가 막 어떤 사고를 치게 만들어. 그래서 중요한 항상 자기의 몸 상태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마음이 일어날 건수를 주지 말아야 돼. 플러스 그 굉장히 중요해요. 자기 몸 상태를 깨끗하게 유지하라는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액취증 수술을 한 겁니다. 마음이 일어날 건덕지를 안 주기 위해서. 음, 그래서 제가 또 새로운 일도 안 하는 거예요. 나이 육십이 들었어. 음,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항상 깨어있어라. 항상 참선하고 노래 듣고 마음 편해서 마음이 깨어있어. 마음이 나가지 않도록. 마음 나가면 큰일 난다는 거, 뭐 가슴 숙여놓고 항상 깨어있고 노력하자는 거죠. 자, 오늘 공부 주고 가장 중요한 게 이야기했습니다. 마음 내지 마라. 마음은 항상 여기에 집어두고 생각에 끌려다니지 말라는 겁니다. 자, jingonggong이었습니다.